입니다. 월요일 아침장 함께하고 계십니다. 삼칠팔오 님, 우리 짱아가 국제학교 홍보
이제 박소현입니다. 이재영님, 피할 수 없으면 즐기자라는 말이 떠오르네요. 어떤 일이든 즐기면서 하면 결과는 유쾌하리라. 지금 이 순간 또 믿어봅니다. 홍재원님, 저는 어떤 분일까 궁금하네요. 오십 대 중반.
맛있는데 여보?
응. 맛있지?
볼까? 여보.
술안주니까 곱창은 원래.
곱창도 한번 먹어볼까?
맛있어.
어딨어?
응.
막창이랑 같이 먹어야지.
오래 씹어야 될걸?
음. 오, 대빵 쫄깃해. 뭐 잔잔한 브이로그들 맨날.
난 무조건 조회수 백만 넘는 거 아니야.
여보 맨날 자극적인 것만 봐서 그래.
그게 재밌는데.
너 뒤진다. 적당히 해라.
아, 여보.
와, 진짜 조그매, 여보. 이거 누구, 누구, 누구 저거에.
여보.
어? 이거 누구 저거에 저거 뭐냐, 여보.
여보.
그거 누, 누구 저거에 차, 이거 뭐지?
아, 그러니까 내 말 들어보라고. 야, 불고기 먹으면 맛있네.
콜라가 안 왔어요, 여러분. 콜라가.
아니.
대로 똑바로 줘야 되는데 제가 저번에 맥모닝을 샀는데 해시 브라운 추가했는데 해시 브라운이 두 개 와야 되는데 하나만 쳐넣고 있고, 오늘도 세트를 시켰는데 콜라를 빼서 처먹고 있고.
아, 좋은 패스 찬스를 놓치네요.
반대로 one hand 송교창!
와! 송교창, 최준용과 더불어 부산 케이씨씨를 이끌고 있는 선수인데, 와,
네. 와, 원맨 속공으로 찍어 누릅니다.
대단한 덩크슛이 하나 나왔습니다.
네.
나이스. 시작. 탕.
부었어?
<laughs> 탕.
수, 탕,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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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탕, 육.
육, 수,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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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수, 육. <laughs> 아이씨.
개못하네. 잘하는 새끼인가?
많이 배고팠구나.
음.
하트인가?
응, 하트야.
오, 얼굴 작은데. 자동 모자이크.
괜찮아요. 어, 다 아깝다.
응?
감기인가 봐. 열났는데 상태가 안 좋은 거야.
대출? 많이 바뀌잖아 그래도. 그치? 애 나면 대박이잖아. 애 나면 거의 금리 일 점 팔인가로 주던데 대출? 신생아 특례 대출. 그치? 그것 때문에. 그러니까 진짜 운을 운을 어 운이야. 그래서 그게
맥주를 두 잔씩 먹어서 그런가?
음. 얘가 수도 있잖아. 너무 싫어해. 어, 여기가 이제 띵띵 이거 진짜 싫어하지. 걔가 진짜 내가 봐도 약간 청 느낌이 있거든? 진짜 나 진짜 너무 촌촌해. 나 너무 자유로워. 막 나 존나
있지 뭐.
여보. 여보.
글로 써 있는 걸로 정답을 찾아야 됩니다. 자, 마스트는 lift cylinder, tilt cylinder, fingerboard, backrest, 캐리어, 포크, 가이드 롤러 등이 부착된 레일 장치다. 모든 게 부착된 레일 장치.
뿌빙아, 어디가? 빙아, 바보땡이.
충분한 value를 가진 선수이며 이 모든 혜택을 마음껏 누릴 자격을 갖춘 선수이다 라고 전하며 카타르뿐 아니라 한국 선수들에게 또 한 번의 사랑과 관심을 보인 사실을 대대적으로 공개하며 이목을 끌었습니다. 카타르 왕실이 이번 아시안컵 흥행 보증수표로 또다시 한국 대표팀을 낙점하며 여러 포진해 있는 일본 대표팀의 고액 연봉자가 많은 것은 사실이지만 정작 한국 선수들의 이름값과 연봉 수준을 따져보면 같은 해외파들 사이에서도 현저한 차이를 보였는데요. 심지어 한국 대표팀과 더불어 이번 아시안컵 우승에 강한 자신감을 내비친 일본이 가장 놀라며 당혹스러움을 내비쳤죠.
배꼽까지 이렇게 들어가는 네. 근데 사실은 대방어 되면 확 뛰죠. 네, 근데 그게 뱃살, 배꼽살, 요 볼살 때문에 사실 그 대방어를 찾는 거지. 그럼 뭐 송어보다는 안 어울려.
방어.
들어갈수록 좀 더 단단해지고
그렇지. 계속 그걸 먹여야 되는 거야. 이제 서서히 다시 바꿔야 되는 게.
기능이 커지는 거예요.
근데 딴 거 바꾸면 안 먹으면 어떡해 이제.
김진욱 부장
어이구 무서워. 어이구 무서워.
더 밑에
이거 무서워.
그랬는데 그거를 이 새끼들은 진짜 고맙게 생각 안 하고 조롱.
네.
선거관리위원회 상황실에 나와 있습니다. 투표는 이곳 시간 오후 네 시에 마감이 되고 현재 개표가 진행 중입니다.
지하 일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아, 넣어야 돼, 넣어야 돼, 넣어야 돼.
와! 이금이라니까. 와! 와, 미쳤다.
야, 기계야!
끝까지 뛰어. 눈 없는데 눈 있는 데까지.
음, 맛있다.
너 뜨거. 귀여워. 꽉 채운 다음에 톡톡 쳐야 돼. 거봐, 그거 어렵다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게, 여보. 치면서 꾹꾹 눌러줘야 돼. 그리고 여기서 딱 열어야 돼. 왔다 갔다 하면 안 되고. 아, 진짜 못하네. 하나, 둘, 셋. 우와.
동심 파괴하기.
이거 뽀개진다고.
끝.